안녕하십니까, 박성호입니다. 지금 독일은 기업들이 줄줄이 파산하고 있는 가운데 민생도 아주 어렵습니다. 국정도 아주 엉망입니다. 올라프 숄츠 총리도 줏대 없고 어설프지만 그보다 더 심각한 게 녹색당 출신의 외교부장 아날레나 베어복입니다. 녹색 탈레반이라고 할 만큼 대책도 없이 극단적입니다. 올라프 숄츠 총리는 미국과 나토에 눌려 러시아와 단절했지만 그나마 완전히 주저앉는 사태를 막기 위해 할 수 없이 중공에 접근하고 있습니다. 반면 배어복은 완전한 반중, 반러시아 기조입니다. 중공의 포털 관찰자망이 독일의 이 같은 에너지 정책 난맥상을 지적했습니다. 베어복은 시월 십팔일 베를린에서 Koerber Foundation 주최로 열린 포럼에 참석해 과거 몇십 년 동안 에너지를 러시아에 의존한 정책이 잘못됐다고 말했습니다. 자기가 그렇게 경고를 했는데 흘려들었다고 비판했습니다. 그녀는 독일은 지금 체제 경쟁 중에 있다면서 이는 국제법에 따라 국제사회에 협조하는 측과 소위 권위주의 체제 사이의 쟁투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과거의 대러시아 정책에서 교훈을 취해야 한다면서 일방적 경제적 의존은 정치적 올가미가 된다고 말했습니다. 또 독일의 동유럽 파트너들이 러시아 에너지에 의존하지 말라고 경고했지만 독일의 위정자들은 이를 무시했다고 주장했습니다. 베어복은 줄곧 이런 주장을 해왔습니다. 시월 십이일에는 쥐도이체 차이퉁과의 인터뷰에서 독일은 다시는 러시아 에너지에 과다하게 의존하지 말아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생존 문제가 걸린 사안에서는 가치관이 다른 나라에는 의존하지 말아야 한다고 했습니다. 녹색당 당수인 베어복은 우크라이나 사태 발생 이후 줄곧 우크라이나 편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체크 프라하에서 열린 민주포럼에서는 독일 유권자가 어떻게 생각하든 우크라이나 지원이 먼저라고 말했습니다. 미국을 따라 대러 제재에 동참하는 바람에 에너지 위기로 천연가스와 전기료가 상승했지만 거기에는 아랑곳하지 않았습니다. 독일 지도부는 노르트스트림 파이프라인이 폭파됐어도 이상하리만큼 조용했습니다. 이에 대해 푸틴 대통령은 이제 공은 유럽연합에 넘어갔다고 말했습니다. 푸틴 대통령은 또 독일 정부가 자국의 이익보다 나토의 이익을 우선시한다고 비판했습니다. 독일 정부의 국정 운영 미숙으로 인해 그 피해는 국민들이 보고 있다면서 나토는 독일의 국익을 전혀 고려하지 않는다고 말했습니다. 이런 상황을 지켜본 앙겔라 메르켈 전 총리는 재직 기간 동안 러시아로부터 대량으로 천연가스를 구매하기로 한 결정을 후회하지 않는다고 밝혔습니다. 그녀는 러시아 천연가스가 아주 저렴했고 냉전 시기에도 러시아는 신뢰할 수 있는 공급자였다고 말했습니다.
이 기사를 접한 중국 네티즌들은 하나같이 베어복의 작태가 한심하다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독일의 경제가 최근 몇십 년 동안 강했던 이유가 러시아의 저렴한 에너지 공급 덕분인데 좋다. 이제 러시아에 의존하는 대신 미국의 고가 에너지원에 기대고 있는데 진짜 웃기는 일이다. 이 여자와 우어줄라 폰데어 라이엔 그리고 리즈 트러스가 유럽의 추녀 삼인방이라고 조롱했습니다. 그런가 하면 베어복 같은 사람은 아마도 전력은 전기 콘센트에서, 물은 수도꼭지에서, 기름은 주유소에서 만들어지는 것으로 착각하는 것 아니냐는 댓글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독일 정치인들의 수준은 왜 이러냐? 러시아에 의존하지 않으면 그 모자라는 부분은 누가 보충해주냐? 미국이냐고 반문하면서 유럽이 몇 세대 동안 너무 등 따습고 배불러 사상이 틀려먹은 것 같다는 비판도 있었습니다. 그동안의 경제적 번영이 스스로 잘나서인 줄 착각하지 말라는 신랄한 조롱이 잇따랐습니다. 스스로 예외적으로 잘났다는 의식을 영어로는 exceptionalism이라고 합니다. 이를 가장 쉽게 번역하자면 제 생각에는 용가리 통뼈 주의 정도인 것으로 생각됩니다. 서방이 가졌던 exceptionalism은 최근 들어 화두가 되고 있습니다. 컬럼비아 대 교수인 제프리 삭스도 미국은 이제 exceptionalism이 종언을 고했음을 깨달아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냉전 종식과 소련 해체 이후 로마 제국처럼 등장한 미국은 그동안 누렸던 단극 세계의 초강대국 지위를 내려놓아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전 세계 인구의 사 점 사 퍼센트에 불과한 미국이 세계를 제패해야 한다는 발상은 더 이상 통하지 않는다고 말했습니다. 세계 곳곳에서 경제, 군사적 라이벌이 등장해 힘으로 누리려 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이스라엘, 미국, 유엔에서 프랑스 대사를 지냈던 제라르 아로도 서구의 세계 지배는 끝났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프랑스 이십사에 출연해 서구는 이제 새로운 세계 질서에 직면해 무기가 아니라 외교로 무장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러면서 천구백사십오 년 이후 서구가 경험한 것들은 예외적인 것이며 그 단적인 예로 미국이 쇠락하고 있다고 진단했습니다. 따라서 유럽은 이제 도전을 맞이해 홀로 서기를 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미국이 소위 Collective West의 맹주이긴 하지만 새롭게 떠오르는 국제 질서 안에서 무기력함을 드러낸 최근의 사례가 있었습니다. 바로 이 주 전 제네바에서 중공의 신장 위구르 인권 탄압을 토론에 올리느냐를 두고 벌어진 투표였습니다. 이 초안은 미국, 호주, 캐나다, 프랑스, 독일, 노르웨이 등이 발의했습니다. 그러나 사십칠 개 국가 가운데 십칠 개국이 찬성, 십구 개국이 반대, 십일 개국이 기권하는 바람에 무산됐습니다.
신장 위구르에서의 인권 탄압은 이미 알려질 대로 알려져 당연히 통과될 것 같지만 결과는 그렇지 않았습니다. 국제 엠네스티는 농담 같은 일이 벌어졌다고 개탄했고 미국도 논의 자체가 무산됐다면서 투표를 규탄한다고 반발했습니다. 반대표를 던진 국가는 중공, 인도네시아, 파키스탄, 유에이이, 베네수엘라, 쿠바, 가봉, 카메룬, 수단 등이었습니다. 아프리카 국가들은 중공의 인프라 투자를 염두에 뒀을 것이고 이슬람권은 중공이 기를 쓰고 반발하고서 토론에 붙여봐야 별 실익이 없을 것으로 판단해 반대표를 던졌습니다. 기권한 국가는 아르헨티나, 아르메니아, 브라질, 감비아, 인도, 리비아, 말라위, 말레이시아, 멕시코, 우크라이나 등입니다. 여기서는 중공과 국경 분쟁을 겪고 있는 인도가 의외입니다. 인도도 사실 신장 위구르 인권 탄압을 규탄하는 입장이었습니다. 그런데도 반대표를 던진 이유는 서구 주도로 특정 국가를 겨냥해 규탄하고 제재로 이어지는 게 관행이 되면 안 된다는 입장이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해 인권을 이유로 특정 국가에 대해 내정 간섭을 하게 되면 끝이 없다는 논리입니다. 아르헨티나, 브라질 같은 라틴 아메리카 국가는 브릭스에서 중공의 위상, 그리고 서구에 대한 반발 차원에서 기권표를 던졌습니다. 투표 부결은 그래서 표면적으로는 인권 옹호가 좌절된 것 같지만 속을 뜯어보면 미국을 포함한 Collective West의 일방주의가 꺾인 것으로 보는 시각도 적지 않습니다. 중공의 인권 탄압을 토론에 붙이자는 결의안이 부결될 것이라는 예측은 진작부터 있었습니다. 미국의 독립 언론인 브래들리 블랭큰십은 인권에 관한 한 미국도 자유롭지 않다고 주장했습니다. 에드워드 스노든의 사례에서 알 수 있듯이 미국은 세계 최대 규모의 글로벌 스파이 네트워크를 운영하고 있으며 자국민의 동의 없이 대량의 데이터를 수집해왔다고 그는 말했습니다. 또 인권 변호사 스티븐 돈지거의 사례도 언급했습니다. 돈지거는 에콰도르를 대표해 석유기업 쉐브론을 상대로 오염 관련 소송에서 승리했지만 회사는 배상금을 한 푼도 지불하지 않았고 오히려 돈지거를 공갈 혐의로 수사하도록 연방정부에 로비를 하는 바람에 이 년 이상 가택연금 상태라고 지적했습니다. 그리고 미국은 헌법에서 형벌의 형태로 노역을 허용하고 있어 죄수보다 더 착취당하는 집단은 없다고도 했습니다. 미국에 수감된 죄수들은 연간 백십억 달러에 달하는 상품과 서비스를 생산하지만 시간당 평균 임금은 십삼에서 오십이 센트에 불과합니다. 신장 위구르의 강제노동 수용소나 미국이나 별 다를 바가 없다는 주장입니다. 또 미국 국경에서 난민 어린이들을 잡아 부모와 분리시켜 케이지에 수용했다는 사실도 브래들리 블랭큰십은 거론했습니다. 그리고 쿠바 관타나모의 수용소를 운영하면서 이천이 년 이래 칠백팔십 명을 구금했다는 사실도 들었습니다. 수용자들은 공식적 형사소송 절차를 거치지 않았고 고문 학대를 받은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인권을 가지고 미국이 중공을 비난하기에는 그 스스로도 그리 떳떳할 게 없다는 사실에는 미국민들은 물론이고 서방을 제외한 대부분의 국가들도 공감하고 있습니다. 미국은 인권을 내세워 다른 나라를 비판해도 미국 스스로는 비판에서 자유롭다는 exceptionalism이 갈수록 힘이 떨어지고 있습니다. 이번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